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사만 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잠깐. 정작 제게 없네. 잠깐. 아. 네, 하나 주셔야 되는데. <laughs> 정작. 네. 아, 네. 예. 네, 슬슬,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예. 네. 오늘의 주제는 이제 타개의 주제인데요. 그래서 이제 첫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최정 프로와 김명훈 프로가 둔 이제 타개 사례를 이제 설명을 두고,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선생님들 이제 삼 단 레벨에서 타개했을 때 또 어떤 문제가 있나, 또 다음 페이지 보면 이제 오, 육 단 레벨에서 또 같은 사안을 두고도 두시는 실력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개 등급으로 비교하면서 보실 겁니다. 그, 우선 이제 공격은 누구나 하고 싶어 하는데 타개는 좀 하기 싫어하죠. 근데 원래 타개 기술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지 않다라는 표현은 뭐 틀린 표현일 수도 있는데, 어, 타개를 하시는 거는 실은 이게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우선 이제 최정 프로하고 김명훈 프로 둔 바둑인데요. 일단 공격의 일단 시작은 이 상대 중앙진로를 막는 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중앙진로가 막히면은 이제 사활이 시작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수비는 사실 마음이다. 이게 마음을 억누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뭘 억눌러야 되냐면은 일단 잡고 살려고 하는 걸 억누르셔야 되고, 어, 잡고 산다는 얘기는 상대의 포위하들은 막 끊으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무리수가 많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김명훈 프로가 어떤 식으로 두는지 볼게요. 일단 이수가 없다라고 하면 뛰어나가는 게 뭐 무조건 답입니다. 근데 막혔잖아요. 일단 막힌 다음에 상당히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위기에 몰린 거예요, 지금은. 자, 이제 나가는 게 막혔으면은 요거 하나 잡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요거는 네, 단수 치시면은 이 옥집이 되죠. 옥집이 되니까 이거는 단수가 되면 옥집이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네. 네. 아니, 거의, 네. 너무 그, 우리, 잠깐. 아니면은, 선생님, 여기 뒤쪽에 작은 의자 하나 놓고 앉으시면 좋을 거예요. 아, 제가 불편해서. <laughs> 네. 너무 이제, 네, 너무 이제 잘못하면은 혼날 것 같으니까. 네. 네. 네, 좀 불편하시겠지만, 네. 여기, 네. <laughs> 네.
네. 일단 앉으시고요. 네. 그, 자리 양보하신 김에 그 두 분이 오늘 한번 하세요. 네, 두 분이 호선 두시면 되니까 두 분이 한번 두세요. 네. 그, 자, 여기서 한 점을 잡는 거는 옥집이 된다 이거죠. 네. 참고로 이, 이 사활을 잘 풀려면요, 옥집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옆길로 좀 세면은 어쨌든 이제 내가 잡는 사활이다 했을 때 이제 하나 일선에 젖히는 거는, 네, 요거 이제 따내셔도 이게 가짜집 옥집이라고 하죠. 하나도 백 퍼센트 옥집이 되고요. 요걸 두 개 들어가셔도 이것도 옥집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 들어가도 어, 이 따내도 옥집이 되죠. 변도 그렇고 중앙도 똑같습니다. 네, 이게 하나짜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셔서 하나짜리는 역시 옥집이 되는 거고요. 두 개를 잡았다고 좋아하실 거 없죠. 네, 이렇게 두 개짜리 푹푹 들어가서 따내도 예, 옥집이거든요. 근데 다만 귀나 일선은 딱 잡혀도 피해가 딱 없으니까 막막 들어가는데 중앙은 좀 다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요 좀 생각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돌 하나를 잡아도 한 집이 안 나요. 그러니까 돌 두 개를 잡아도 한 집이 안 납니다. 반, 반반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돌 한두 개 잡으러 다니는 게 그만큼 비효율적이고 어리석은 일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김명호 프로가 제일 먼저 한 거는 일단 한 집을 내는 일이에요. 한 집을 일단 내놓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일단 뭐 어찌어찌 되던 간에 방 한 칸은 일단 마련해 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최정 프로가 젖히는 약점이 있어요. 여기 지켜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하나 들어갔죠. 여기 콕 집었어요. 일단 한 집을 만들었고 그 다음부터 계속 할 거는 호구자리 만드는 거 외에는 할 게 없어요. 어, 이제 늘었습니다. 단수 치면 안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막았고, 막았을 때 단수 치는 게 있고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덜컥 단수 치시면 안 되는 거죠. 이 패가 되면은 무조건 사이자고 한 쪽이 무조건 이깁니다. 사이자고 한 쪽이. 왜냐면 내가 사이겠다 하는 게 무조건 다 패가 되니까요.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격치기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패를 접어주고 둬야 돼요. 아까 한참 하실 때가 요거예요. <laughs> 임 선생님이 한참 하신 게 요건데, 예, 여기서 이제 지금 뭐 여길, 여길 두시는 게 호구자리 급소다. 어, 요 얘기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게 이 바둑에서 첫 수가 호구자리 급소긴 한데 그게 되냐 안 되냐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보시면은 네, 이게 안 되죠. 지금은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뭐 정답이라까지는 이제 하나 밀어놓고, 하나 밀어놓고요. 네, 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때리게 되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패가 돼요. 치받으면은 어쨌든 뭐 한 칸 뛰든 뭐든 뛰면은 이제 패가 되죠. 네. 그럼 결국 여기 패가 된다는 얘기인데, 따라서 지금 흑이 이 여기 호구자리에 둔 이상 흑의 입장에서는 백을 잡을 길은 없어요. 우리가 볼 때는 좀 위태로워 보이는데, 김명훈 프로가 볼 때는 이건 잡히는 돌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막 손 빼고 다녔던 거죠. 자, 어쨌든 이 패는 이제 남아 있는데, 그 다음부터 하는 거는 이제 패감을 이제 만들러 다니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나가자가 돼요. 왜냐면 패를 벌려서 살면은 뭐 살긴 사는데 뭐 손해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해 안 보고 살기 위해서 이제 백이 앞으로 하는 거는 이제 나가려고 하는 수법들이에요. 자, 젖히고 끊고, 자, 단수치고, 자, 이제 한 칸을 이제 하나는 때렸고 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김명훈 프로가 계속 나가려고 해요. 나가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한 칸 행마와 마늘모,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호구가 모여져서 한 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늘모가 돼야지만 다음에 또 호구 자리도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 집이 또 나오니까 일단 일 단계가 한 칸 아니면 마늘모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막으면 좋은데, 막으면은 여기 호구 자리를 두고요. 그럼 뭔가 이제 받으면 이제 계속 집이 만들어지면 사는 궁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공격하는 측에서도 일단은 네, 이쪽을 이제 틀어 막 호구 자리에 둬서 집을 이제 뺏으러 갑니다. 자, 이 패가 남아있다라는 걸 전제로 하긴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계속 나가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복귀 드리거나 뭐 할 때 항상 뭐가 이게 뭐 얘도 호구 자리도 둬야 되고 나갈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근데 무조건 나가라, 나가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가는 게 일 번이에요. 왜 그러냐? 나가다 보면은 상대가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막아야 되면은 약점이 꼭 생겨요. 여기가 일단 막혔죠? 그래서 이제 김명훈 프로가 또 나가요. 일단 들여다보고. 패가 되긴 하는데 패는 의미가 없어요. 네, 의미가 없는 돌이에요. 패감이 원체 많으니까. 그러니까 결국 있게 되고, 이제 또 나갑니다. 계속 나가고, 이제 이제 막으려고 이제 흑은 막으려고 하는데 결국 요 즈음에서 이제 결국 최정이 두 손을 드는 거예요. 공격이 안 되거든.
여기를 이제 더 이상 하려면 끊으셔, 끊어야 되는데요. 이제 여기를 이제 하나 치받고, 그 이어되죠? 네, 잇고, 백도 이제 여기를 이제 메우면은, 백이 이제 흑이 두 가지 약점이 생기죠. 첫 번째가 끊고 나가고, 여기 두면은, 네, 못 끊으니까 여기 잡히고, 이쪽을 지키면은 당연히 여기가 끊기고, 또 이게 설령 다 된다고 해도 여기 끊기면은 결국엔 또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나가려고 계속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막는 쪽에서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든 뭐 나가는 신용이라도 하셔야지 상대가 이제 뭔가 긴장을 한다 이거죠. 네. 그래서 실전에서도 보면 결국 들여다보고, 네, 여기 이제 밀고 젖히고 이제 여기 두니까, 네, 여기 호구 쳤는데요. 단수 치고 잇고, 네, 결국 여기 둬서 이제 다 뻥 이제 살려 나갔죠. 흑이 더 이어야 되는데 이은 다음에 패는 일단 되지도 않고 백이 이을 때 보시면은 여기 약점이 또 생겼고요. 네, 이렇게 돼요. 이게 그날의, 그날의 정말 운이기도 하고, 예, 바둑판 알 수 없다라는 게 있거든요. 이 바둑 이렇게 되기 전에 완전 초반에 백이 여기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그때도 이제 최정 프로가 꽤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여기로 느는 거는 집으로는 분명히 득이죠. 어, 이쪽을, 이쪽으로 느는 거는 돌이 안전하죠. 자기 돌이 단단해지니까 공격은 할 땐 좋아요. 또 어차피 호구자리 급생은 그대로 남고. 그래서 한참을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 시작, 중계를 하는데. 근데 예전에는 최정 프로 무조건 여기에 둬요. 공격 일변도니까. 근데 이제 상대들이 이렇게 집바둑으로 가버리면 집이 부족해지는 약점이 이제 노출돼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어 약간 이런 경우에서 집을 좀 선택을 해요. 근데 이게 맞는 경우도 많고 이제 틀린 경우도 있는데 하필 이 바둑에서는 이게 또 안 맞더라고. 아, 그래서 바둑은 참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이제 흙, 흙이 끊었을 때, 네. 여기를 이제 이으면은 요돌이 이제 통째로 죽어요. 네. 넣으시더라도, 네, 나오게 되면은, 나, 막고, 네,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잡히는데, 붙이고, 네, 좀 늘게 되고요. 이제 돌을 이제 채워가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수상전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수상전이.
네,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건 비슷하긴 한데 젖히셔도 되고 늘어도 돼요. 근데 느는 것부터 이게 느, 자기 수를 늘리는 게 기본이거든요. 그럼 백도 다음 수가 기본에 의하면 어디에 두게 됩니까? 네, 여기 자기 수 늘려야 돼요. 막으시면은 네, 요 사이에 이제 껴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어야 되는데 이제 수를 메워 볼까요? 메우고, 네, 막고, 네, 아이고, 배운, 네, 이걸 들어가고 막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자충으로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작 늘어두는 이유가, 아, 내가 수를 늘리는 것도 있지만 결국 사이 공간, 요 하나의 공간은 예, 어떻게 메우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먼저 두는 쪽이 지게 돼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래서 그런 원리를 알면은 이제 늘게 되는데, 수를 메우실 때 가장 큰 문제는 조바심입니다. 이게 빨리 내가 빨리빨리 메워버려 잡고 싶은데, 혹은 결과를 빨리 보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조바심을 이겨내고 이 내 돌을 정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어쨌든 저기 <clears throat> 요 바둑에서 그 일단 김명훈과 최정의 바둑을 보고서 이제 하나 삼으신 거는 똑같은 모양은 나올 수도 없고요. 나오기도 힘든데, 예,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단 무조건 먼저 중앙으로 나간다. 나가다 보면 돌이 잘 안 잡힌다, 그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거는 이제 중반의 과정이고, 요 이제 초반의 과정이 있는데요. 자, 이 바둑에서 이제 백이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디선가 보신 게 있어요. 그런데 일단 무조건 뛰어나가요. 일단 뛰어나가고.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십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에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